아, 배고파. 엄마! 엄마! 엄마!
응?
배고파.
일어나, 밥 먹게.
빵 사러 갈래?
아이씨.
베이글? 한남동.
아이고.
꽤나 이른 시간이지 않아, 지금?
10시야.
그니까. 아니, 이 시간에는 품절 안 됐을 것 같은데. 갈래? 포장해 올래?
응.
이렇게 입어주고 마지막은 이 신발이 포인트. 이렇게. 한남동에 생긴 코끼리 베이글인데 와, 사람 진짜 많아. 오. 무슨 베이글을 45,000원어치나 사버렸다. <laughs> 여기 이렇게 있고 여기 있고. 원래 이런 기본이 맛있는 건데. 아, 이거 뭐라 하지? 물에 막 빛나는 햇빛 이거 빛나는 걸? 아무튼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사람 없는 쪽으로 와서 이거 베이글 짜잔 이거 하나 먹고 가려고요. 커피랑 해가지고.
아, 좋다.
맛있다. 우유 맛이 많이 나. 고소해. 근데 짜잔. 오, 화덕 베이글. 맛있다.
너는 되게 집에서 쫓겨난 애 같아.
<laughs> 불쌍해 보여?
<laughs>
맛있는데?
응, 엄마 스타일.
그러니까 엄마 화덕 좋아하잖아.
응, 응.
화덕에 구워 먹.
커피랑 딱이네, 아주.
응. 이렇게 볼 때는 되게 따뜻해 보이는데 또 여기까지 오니까 춥다.
응.
<laughs> 아니, 빵 되게 맛있네.
응,
베이글 먹는 느낌이 아닌데 근데?
응, 응, 응,
모양만 베이글이야, 그지? 뭐 식감 같은 건 베이글 아니야. 그냥 빵 같아.
응. 겉바속촉. 응.
어, 맞아.
근데 되게 여유롭고 좋다.
이런 여유 좀 느끼면서 살아야지.
복잡한 건 안 보고 싶어.
왜 울어?
<laughs> 그냥 좋아. <laughs> 오늘 내가 있다는 거에 감사하고, <laughs> 감사하고.
눈물 셀카 하나 찍자.
<laughs>
나이 들었어. 아, 나도 살짝 울컥했다. <laughs> 아, 엄마 울어서 그래. 바람이 엄청 부네. 내가 생각한 건 이런 게 아니었는데. <laughs> 그래도 좋았다, 잠시나마. 보자. 얘는 바질. 바질 2개 샀어. 얘 sun-dried 토마토. 여기 토마토가 들어있어요. 얘가 플레인. 얘는 이렇게 버터 솔트. 이렇게. 오, 부자 된 기분이야. 이렇게. 얘는 근데 어디다 안 넣어놔?
아, 무슨 먹고.
왜 이렇게 성격이 급해?
지금 시간이 1시인데 지금 여태까지 먹은 거는 한강 가서 그거 빵 반쪽 먹은 거밖에 더 있어?
아, 좀 참을 줄도 알아야지, 사람이.
좀 예민해질 시간이 지났거든.
사람이 좀 참을 줄도 알아야지.
음, 음.
맛있어?
마늘 좋다.
하? 마늘 맛있다. 진짜 그냥 마늘빵 맛나.
음,
이렇게 먹고 누워서 자야지. 이 토마토도 궁금해. Sun-dried 토마토. 토마토가 좀 들어있다. 먹어봐 이거. 파스타 맛나.
토마토 파스타.
맛있죠? 진짜 촉촉하다 <laughs> 빵이.
음,
근데 여기는 너무 복불복인 게 좀 그래. 빨리 가면은 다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나오는 시간이 다 너무 10시에 간 사람이 있고 10시 반에 간 사람이 있어도 10시 반에 간 사람이 더 많은 종류를 살 수도 있는 거야.
그렇지. 음, 음, 음. 또 늦게 가서 빠진 게 바로바로 채워지는 게 아니니까.
그니까. 근데 오늘 잘 걸렸어.
근데 빠졌던 것도 바로 나왔잖아, 우리 가서.
그니까. 개이득인 거지. 엄마 이거 먹고 또 밥 한 술 먹을 거지? 딸기라떼 만들어줬더니 입맛 돋아가지고 방금. <laughs>
그거 먹고 좀 약간 좀
아, 그게 입맛 돈 거라고.
엄마는 마늘이 좋다.
나는 근데 원래 버터는 잘 안 좋아해.
음.
나는 버터 솔트라 그래가지고 그냥 그 버터 맛이 나는 바른 건 줄 알았는데 진짜 버터가 들어있는 건 줄은 몰랐어.
들었는지. 음.
이렇게 씹어먹는 버터를 나 원래 안 좋아해. 식감 때문에.
근데 원래 지금 얘네들은 몇 번 씹고 바로 넘기고 하는 것보다는 이 맛을 음미하면서 많이 씹어줘야 이런 맛이 나오는 거야.
그래?
베이글의 맛이야.
몇 번 씹어?
내가 씹을 수 있는 만큼.
오래 씹어?
조금 오래 씹는 편이지.
알았어.
응. 맛을 생각을 하면서 한번 씹어봐봐.
생각도 해야죠.
응.
<laughs> 그냥 빵 맛인데?
너는 모르니?
<laughs> 오, 토마토 이거 완전 많이 들어있다. 이거 아니.
나는.
완전 맛있어. 버터는 그냥 그래.
응.
잘 먹었다. 한옥 투어를 나온 차차입니다. 예쁜데 여기? 오늘은 경복궁 서촌에 나와 있습니다. 저는 오늘 빵을 먹으러 이쪽에 와봤는데요. 오늘 분명 날씨가 좋다 그랬는데 날씨가 춥고 흐려가지고 <laughs> 살짝 기분이 언짢은 상태에서 빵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감춘 주먹 속에는 추운 손만이.
네, 노랗고요. 가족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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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로 핫한 곳이라 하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뭔가 점점 사람들이 많아지는 건 기분 탓인가?
많아지는 건 기분 탓이 아니라 많아지는 것 같아. 떨린다 떨린다. 그렇게 핫한 베이글 나도 먹어본다. 나도 먹어봐. 빨리 가보도록 합시다. 와, 사람 진짜 많아. 우와, 진짜 많아. 진짜 많아. 아직 많아. 일단 담아.
일단 담아? 우와. 난 쑥 진짜 많아.
무서운데?
브릭 레인 베이글. 우와.
오, 이거 하나 먹어야 이 정도는 되지 않았을까?
오, 맛있겠다. 파스타는, 어.
오, 맛있는 거.
맛있는 거.
<laughs> 이게 뭐지?
이게 어니언.
부추 같은데? 얘가 진짜 궁금했어.
어. 짜잔.
오.
이런 게 은근 맛있거든.
그니까.
견과류가. 그리고 요것도 들어있고.
꿀 아니야, 꿀?
응, 꿀 같아.
오. 오.
오.
되게 부드러워.
맛있겠다. 진짜?
응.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오.
대박.
야, 입냄새 나는 거 아니야? 머쉬룸 스프. 맛집이네.
응.
<laughs>
킹받는 손발. 너무 맛있어.
아, 개웃기네.
얘네들이다.
진짜 맛있어.
뭐가 더 맛있어? 이게 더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안 맞아, 감성이랑.
둘 다 맛있어.
아, 너무 맛있다, 진짜로.
스프가 진짜 맛있어.
진국이야.
<laughs> 여기서 해장하지 마.
<laughs> 짜잔. 얘는 진짜 거의 마약 스프였어.
맞아.
아, 얘는 챙겨갈 거야. 차마 다 못 먹을 것 같아요. 베이글 하나가 이렇게 배부를 줄 몰랐어. 각 하나씩 해치우지도 못하고 일단은 아까 산 것들 이렇게 다 포장했습니다. 집에 가서 또 하나씩 먹어봐야지. 아침부터 베이글 들고 나가기. 오늘의 룩. 이렇게. 일주일 동안 빵만 먹으니까 내가 빵인지 빵이 난지 모르겠어. 오늘 가지고 온 베이글은 어제 그 런던 베이글에서 포장해온, 생긴 게 되게 장난감 같고 먹음직스럽게 생겼잖아요. 근데 이게 넘버 원이라 하더라고요. 헐! 개맛있는데? 와, 이거 뭐야? 이 안에 감자 들어있어요. 그리고 분명히 어제 산 빵인데 아직도 빵이 촉촉해. 완전 런던이야. 너무 맛있는데 진짜로? 재즈까지. <laughs> 이거 하나 먹으면 진짜 배부르겠다. 좀 충격이야. 어떻게 베이글 안에 감자를 넣을 생각을 했냐. 이건 감자 싫어하는 나도 먹어. 순삭했다, 순삭.
배불러. 제가 원래 그 막 피자 같은데 감자 들어간 건 별로 안 좋아하는데 퍽퍽해가지고 그래서 이거에 대한 살짝의 그 불신도 좀 있었거든요. 근데 맛있게 먹은 이유가 뭐냐면 mashed potato라서 좋았어. 완전 부드러운 mashed potato. 아무튼 이렇게 먹고 저는 회사에 갑니다. 안녕! 안녕. 오늘은 제가 아주 만반의 준비를 하고 나왔어요. 왜냐면 드디어 포켓몬빵이 출시됐다고 해가지고 또 제가 완전 찐 포켓몬빵 세대거든요. 그래서 또 내 추억인데 또 못 참잖아. 또 그 초코롤빵이 진짜 먹고 싶어가지고 종종 그 허쉬에서 나오는 초코롤 빵을 사 먹어본 적이 있는데 그게 또 맛이 달라요. 근데 아주 다 품절이라고 그래가지고 일단 집 근처부터 시작해서 여기저기 쭉쭉쭉쭉 뻗어나가서 꼭 오늘 안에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우선은 집 앞에 있는 편의점부터 가보려고요. 없네. 첫 번째 실패. 완전 흔적도 없는데? 두 번째 CU. 아주 있어라. 아, 왜 다 없지? 아니, 포켓몬빵 나도 먹고 싶은데. 아, 미치겠네. 벌써 장기전이 예상이 된다. 이제 또 다른 데로 가보려고요. 나는 절대 포기하지 않기. 여기 CU 바깥을 보니까 물건이 왔다 간 흔적이 보이는데? 가본다. 아, 없어. 아, 대박. 하나 구했다. <laughs> 아, 진짜 어떤 어린아이에게 미안하지만 제가 딱 이걸 결제하는 순간 포켓몬빵 있냐고 물어보면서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 어린아이는 포켓몬빵에 대한 추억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이건 내가 선점하는 게 맞다 해서 제가 갖고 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아, 초코롤빵 아니야. 고고스빵이야. 일단 다른 데 한번 조금 더 가봐야겠다. 다른 데 또 간다. 여기도 없다. 다른 데 또 가본다. 여기도 없네. 근데 신상 포켓몬빵은 없는데 제가 좋아하는 틈새라면 신상이 나와가지고 카레랑 짜장 나와서 또 사버렸어. 그리고 또 인스타 보니까 허니제이님이 또 이거 광고하길래 또 이것도 샀어. <laughs> 조금만 더 가보자. 조금만. 아이, 없다. 그래서 조금만 더 가본다. 지금 몇 군데, 한 5군데 간 것 같은데 지금? 여기 한 군데 더 발견. 여기는 입장도 전에 없다. 빵 판매대가 제일 먼저 보이는데 없어. 그냥 없어. 다시 가보자, 가보자. 아직 끝나지 않았어. 또 다른 CU 도착. 제발 하나는 있어줘라. 제발.
대박 대박 대박. 스크롤 있고 피카피카 치즈케이크도 있고. 예. 아, 진짜 미쳤다. 아니 진짜 행복 별거 아닌데? 예, 진짜 다 샀다, 다 샀어. 아, 이 정도면 많이 샀다. 다 먹을 필요는 없어. 배 터져 진짜. 이게 내가 제일 좋아하던 빵. 초코롤. 예. 뭐 먼저 할까?
꼬부리.
꼬부기? 좋은 게 나와라. 아, 뭐야. 덩쿨이 싫은데. 아, 덩쿨이 나왔어. 자, 다시. 피카피카 촉촉 치즈케이크. 아, 귀여운 거 나와라. 오! 주피썬더 나왔어! 나 옛날에 주피썬더 되게 좋아했거든. 이거 빵 다 먹을 거야. 빵도 은근 맛있다고. 아, 뭐야. 이건 필요도 없어. EV 나왔다. 나쁘지 않은데? 이렇게 나왔다. 빵 먹어야지. 여기 초코빵이 촉촉해. 귀엽잖아. 어렸을 때 진짜 환장하고 많이 먹었다니까 이거? 포켓몬빵 다음이 그 다음이 케로로빵이었어. 케로로빵 진짜 많이 먹었거든 내가. 이거는 이렇게. 아, 그리고 <laughs> 요즘에 너무 빵을 많이 먹어가지고 진짜 배가 부글거려서 <laughs> 그래서 샐러드도 사왔어.
아, 배에서 배가 거부해. 근데
맛있어. 고스빵 진짜 맛있어. 이 부드러운 목맥힘. 아, 어렸을 때는 피크닉이랑 같이 먹었는데 이젠 커피랑 같이 먹는다.
그래.
꼬부기빵은 맛없을 것 같은데. 꼬부기빵 맛없어. 초코롤빵은 지금 아껴두고 있는 거야. 잔챙이들 먼저 먹고.
아, 이번 주는 그냥 빵으로 그냥 아우.
진짜 뱃속이 다 빵이야. 이게 맛있는 이유가 부드럽고 촉촉한데 여기 안에 들어있는 이 초코크림 안에 이 초코칩, 이게 진짜 맛있었다고. 오독오독 씹히는 요 맛. 이거 초코 아직도 많이 씹히네. 아, 이제 빵 좀 질린다. 아, 저 불닭 하나 끓여 먹을까?